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지난 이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대장동 재판에서 아니 김만배 씨 측 변호인이 대장동 개발 사업에 화천대유가 포함된 하나은행 콘소시움이 선정된 이유가 대장동 주민들에 대한 보상 비용이 가장 높게 책정되어 있었고 주민 보상 대책이 높은 득점을 얻었기 때문이라는 증거를 제시해 지금까지 있었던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발언이 사실이었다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됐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또한 지난 오일에 열린 육십팔 차 공판에서 남욱 변호사가 작년 시월 귀국하던 당시 이재명은 씨알도 안 먹히는 사람이라고 했던 발언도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참고로 김만배 씨 측 변호인에 따르면 심사평가 배점이 총점 천 점 중에 자금 조달 계획이 백팔십 점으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으로 높은 것이 배점 백삼십 점의 대장동 주민들을 위한 보상 계획이었는데 이 두 부분의 배점만 해도 전체의 삼분의 일에 해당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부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김만배 씨 측 변호인은 그 당시 심사에 제출된 사업 계획서까지 제시하면서 다른 두 곳의 보상 예정 액수가 감정평가액 수준인 육천억 원 정도를 제시했었으나 지지부진한 사업의 조속한 시행을 위해서 감정평가 대비 천구백십칠억 원을 추가로 편성하고 그 외에 다양한 보상 계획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했으며 또한 상대평가에 대해서도 성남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대장동 주민들에 대한 보상으로 대장동 주민에게 보상을 많이 하고 민간업체가 수익을 덜 가져간다는 점을 강조해 고득점을 얻었다는 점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만배 씨 측 변호인의 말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이천십오 년 일월 주민들과의 신년행사 자리에서 대장동과 일공단 결합개발로 일공단 지역을 공원으로 만들고 성남시 입장에서는 더 이상 특별히 수익을 남기지 않아도 되고 주민들이 억울하지 않게 보상 대책이 마련되도록 우대하도록 하겠다고 밝힌 내용과 일맥상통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동안 사업자 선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추측과 주장들이 제기됐었지만 하나은행 콘소시움이 고득점을 얻은 이유가 성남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던 주민 보상 부분이었다는 점이 이렇게 확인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김만배 씨 측 변호인은 남욱 변호사를 향해 이렇게 질문했는데요. 증거 순번 사백구십일 번을 제시합니다. 성남시는 대장동 사업에서 대장동 주민들에 대한 보상계획 백삼십 점, 자금 조달 계획을 백팔십 점으로 배정해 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죠? 보상계획이 가장 중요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배점은 모르지만.
보상계획과 자금 조달 계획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 외부 심사위원들도 하나은행에 A를 부여한 것 알죠? 네. 산업은행 콘소시움과 메리츠증권 콘소시움의 사업계획서를 제시합니다. 두 곳 다 육천억 원 수준의 보상액을 제시하고 있고 하나은행 콘소시움은 팔천억 원대의 보상액을 제시하고 있지요? 네. 하나은행 콘소시움은 사업계획서 이십이 면에 지지부진한 사업의 조속한 시행과 인원 최소화를 위해 감정평가 검토 대비 천구백십칠억 원을 추가 편성해서 제시하고 있고 다른 콘소시움에 비해 다양한 보상계획을 말하고 있습니다. 맞지요? 네. 상대평가 채점을 제시합니다. 하나은행 콘소시움은 성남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주민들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해서 대장동 주민들에게 보상을 많이 해주고 민간은 적게 가져간다는 점을 강조해서 다른 콘소시움보다 점수를 많이 얻었죠? 네. 그리고 김만배 씨 측 변호인은 민간업체 측이 성남도시개발공사에 심었다고 알려진 정민용 변호사가 정보 파악에 도움이 되는 정도였지 정민용 변호사를 통해 업자의 요구사항이 반영되는 것은 없다는 점을 콕 집어 강조하면서 도시개발 사업은 규모의 특성상 기관이 민간업체 쪽의 요구를 다양하게 청취해서 공모지침서를 작성하며 다른 업체들도 모두 정보를 취득하며 의견을 제시한다는 점도 함께 덧붙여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쯤에서 정리를 해보자면 대장동 사업자 선정 당시에 성남시는 자금 조달 계획 다음으로 주민 보상액과 대책을 가장 중요하게 평가했고 하나은행 콘소시움이 다른 곳보다 이천억 원이나 높은 보상액을 제시해 이 부분에서 고득점을 얻었다는 사실이 처음으로 공식 확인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오일에 열린 공판에서는 남욱 변호사가 작년 시월에 귀국하던 당시 제이티비씨와의 인터뷰를 통해 내가 십이 년 동안 그 사람을 지켜보면서 얼마나 많이 해봤겠어요, try를. 씨알도 안 먹혀요 라고 말한 사실도 재확인됐는데요. 그러니까 김만배 씨 측 변호인이 재판정에서 당시 보도 영상을 재생한 뒤에 이 인터뷰는 거짓인가 라고 묻자 남욱 변호사가 뭐라고 했냐면 워딩 자체는 사실이다 라면서 이재명 대표는 공식적으로 씨알도 안 먹힌다고 대답했는데 귀국 당시 공항에서 있었던 언론 인터뷰에서 내가 아는 십이 년 동안이라고 말씀하신 게 있죠? 네. 그 사람이 이재명인가요? 네. 그 인터뷰는 거짓말인가요? 아닌가요? 워딩 자체는 사실입니다. 이재명은 공식적으로 씨알도 안 먹힌다고 한 것이 맞습니다. 증인 주장대로라면 씨알이 많이 먹힌 것 아닌가요?
밑에 사람이 다 한 것입니다. 추측이니까 걱정돼서 함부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공식적인 입장은 여전히 이재명은 씨알도 안 먹히는 사람인가요? 공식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라면서 남욱 변호사는 김만배 씨 측 변호사의 질문에 이재명은 씨알도 안 먹히는 사람이라면서 공식적으로는 그렇다라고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 정진상 전 민주당 대표 정무실장 측 변호인은 남욱 변호사의 밑에 사람이 다 한 것이라는 발언에 대해 마치 정진상 실장 등이 남욱의 청탁을 들어줬다는 취지로 오해될 수 있다. 정진상 실장은 남욱 변호사와 일면식이 없고 연락처도 알지 못하며 이는 남욱 변호사도 인정하고 있고 검찰도 확인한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날 남욱 변호사는 대장동 개발사업 공모에서 화천대유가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는 과정에 대해 확신까지는 못했다고 대답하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이에 대해 김만배 씨 측 변호인은 확신을 못했다는 것을 보면 민간사업자 내부 지분에 이재명 측 지분이 있다는 것을 들었다는 증인의 말과 사실이 다른 것 아니냐고 물었고, 이에 대해 남욱 변호사는 참 정말 가관입니다. 가관. 남욱 변호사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은 외부위원들이 들어와서 객관적으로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좌지우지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다라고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남욱 변호사가 아주 오락가락하는 증언들을 내놓고 있다는 것 아닙니까? 이에 대해 인터넷 네티즌들은 뭐라고 하냐면요. 저렇게 말 바꾸면서 증언하면 증언으로 채택되기 힘들지 않나? 김만배의 모든 말이 꿀꿀이를 가리킨다. 매일 말이 달라지는 남욱과 검사, 두 사기꾼들의 진술을 무비판적으로 전달하는 데다 증폭시키기까지 하는 세계 최하의 기레기들. 대장동 게이트의 실체다. 계속 말 바꾸네 남욱. 돈 받은 사람들은 수사하지 않고 성열이 아버지 집을 왜 김만배 누나가 샀을까? 개검은 오십여 명의 정치검사를 투입하고 무려 이백오십여 차례의 압수수색을 했음에도 증거가 아닌 증언만으로 언론 플레이만 하고 있다. 이게 공정과 상식인가? 피 같은 우리 젊은이들이 죽었고 좀 더 안전한 삶을 원하는 노동자와 전면전을 하며 협박하고 있는 국짐과 윤정부. 이찍들아, 언젠가 니들이 피눈물 흘리는 순간이 올 것이다.
법에 무지한 내가 봐도 형량거래로 짜고 치는 고스톱이네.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도 좀 티 안 나게 해라. 대장동 핵심은 김만배 아님? 김만배가 윤석열은 내 카드면 죽는다고 하지 않았음? 박영수와 윤석열이 사건 해결해 줬다고도 하지 않았음? 김만배 누나가 윤석열 부친 집 매입해주지 않았음? 그럼 윤석열이 대장동 비리 주인공 같은데? 그런데 왜 수사 안 함? 김만배 입에서 나온 이름이 윤석열이 아니라 이재명이었으면 이재명 어떻게 됐을까? 기레기들한테 가루가 되고 검세 판세들에 의해서 이미 깜빵 가지 않았겠니? 윤석열은 법과 언론 위에 있냐? 아무리 기사를 읽어봐도 결국 이재명은 씨알도 안 먹혔다는 거고 이재명과 엮으려는 거니 이재명 밑에 사람들이 했다는 건데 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없고 심지어 정진상은 알지도 못한다고 하고 그 밑에 사람들이 다 했다는 것도 자기 추측이라 그러고 그러면 도대체 이재명하고 연관됐다고 하는 말 자체가 어이없는 소리인데 이쯤에서 윤석열 꼽은 검사놈들 자기들의 신묘한 책략이 다 하고 이미 공이 높으니 이만 만족함을 알고 물러나는 게 맞지 않겠냐? 남욱아 내가 다 부끄러워진다. 거짓말 좀 그만해. 라고 하며 남욱 변호사와 검찰을 향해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